텍스트는 제가 스스로 작성합니다. 목소리와 영상 제작만 AI의 도움을 받습니다. 늘 감사합니다. 사마열혈. 2025년 12월 22일 월요일 사마열혈tv의 서재 406번째 성장의문화 현대 경제의 지적 기원. 조엘 모키르 지음 김민주 이엽 옮김 에코리브르 2018년 2월 26일 판 36,500원 반회독. 인트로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스터디큐레이터 STUDYCURATOR 사마열혈TV의 서재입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눌러주시고 보신 후에 추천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1번 오늘 리뷰할 책은 2025년 12월 22일 월요일 사마열혈tv의 서재 406번째 성장의문화 현대 경제의 지적 기원. 조엘 모키르 지음 김민주 이엽 옮김 에코리브르 2018년 2월 26일 판 36,500원 반회독 입니다. 좋은 책 출간해주신 조엘 모키르님, 김민주님, 이엽님, 에코리브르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 전합니다. 2번. 이 책을 읽게 된 계기는 경제학을 매우 매우 좋아하고 사랑하여 자주 접하고 있습니다. 2025년 노벨상 수상작 발표되자마자 구입하려고 보니 품절이라 예약 주문 걸어두고 재출간되어 바로 구입하여 읽고 있습니다. 창조적 파괴의 힘 다 읽고 이제 성장의 문화 읽는 중입니다. 두꺼운 책이라 반회독하고 리뷰하고 다 읽고 한 번 더 리뷰하려고 합니다. 한 번 더 좋은 책 출간해주신 조엘 모키르님, 김민주님, 이엽님, 에코리브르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 전합니다. 3번. 이 책의 장점 혹은 강점은 매우 많습니다. 하나씩 이야기해보면 30일 경제성장의 원인은 무엇일까? 왜 어느 나라는 경제가 성장하고 어느 나라는 성장이 더딘 것인가에 관한 오랜 논의 중에 그 원동력이 태도와 적성이고 이는 곧 문화라는 주장을 하십니다. 탁월한 견해이고요. 2025년 노벨경제학상 공동 수상자 중 한 분이십니다. 마이너스 조엘 모키어 79 네덜란드 미국 노스웨스턴대 교수, 필립 아기옹 69 프랑스 콜레주 드 프랑스 교수, 피터 하위 79 캐나다 미 브라운대 교수 마이너스 챕터마다 구체적으로 알려주십니다. 이 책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일독을 권합니다. 32챕터마다 한 챕터 한 챕터가 한 권으로 나와도 부족함이 없을 정도로 많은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주석을 뒤로 위치시킨 것도 특징이고요.
참고 바랍니다. 33 다양한 인물과 저술을 중간중간 소개해 주십니다. 유명한 인물도 많고 매슈 볼턴 등 많이 소개가 안 되던 인물을 발굴하여 업적을 알려주시는 부분도 있습니다. 일부는 지지하시면서 일부는 반대하시면서 소개하십니다. 석박사 대학원생분들이나 논문 쓰시는 분들이 보시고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진심으로 일독을 권합니다. 34 프란시스 베이컨과 아이작 뉴턴을 문화적 사업가로 분류하여 문화적 영향력을 소개하신 부분이 탁월합니다. 읽다가 여러 번 감탄하였습니다. 참고 바랍니다. 35 읽다가 중간중간 혹시 이해 못하고 넘어가는 게 아닐까 하고 덩어리마다 다시 읽어가면서 복습하듯이 공부하면서 보았습니다. 쭉쭉 읽어나가도 좋고 차분하게 음미하시면서 보셔도 좋습니다. 36 전체가 17장이라 일단 9장까지 읽고 리뷰해봅니다. 아직도 이해가 부족하거나 잘 모르고 리뷰하는 게 아닌가 조심스럽네요. 하지만 이 책 정말 재미나고 유익하고 경제학의 큰 축 마이너스 경제이론 경제사, 경제정책 중 최근 주목받는 경제사를 잘 이해하게 도와줍니다. 학부 시절 만났다면 더 좋았을 책이라고 생각하면서 더욱 애정을 갖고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37 명언. 많은 문장 중에서 두 문장만 추리자면 28페이지 마이너스 문화는 유전적이 아니라 사회적으로 전달되며 사회의 다른 구성원이 공유하면서 사람들의 행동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신념, 가치, 선호의 집합체이다. 179페이지 마이너스 경제 성장은 사람들이 더 열심히 일하고 더 많이 저축하며 가난한 사람을 도와주고 위험을 감수하려는 막스 베버식 가치의 총합이라고 할 수 있는 기업가 문화나 부르주아 문화가 만들어지면서 탄력을 받을 수 있다. 감사합니다. 이 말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추천합니다. 38 이 책을 추천합니다. 경제학 공부하면서 경제사에 더욱 집중하고 싶으신 분, 무엇이 경제성장을 이끌었는지 궁금하신 분, 성장과 혁신에 관심 있으신 분, 모두에게 모두에게 추천합니다. 4. 이 책의 논문의 단점 혹은 약점은 없습니다. 제가 감히 단점을 말할 정도의 고수는 아니고요. 차후 추가 출간을 기대합니다. 영상은 위에까지 작성되었습니다. 텍스트는 제가 스스로 작성합니다. 목소리와 영상 제작만 AI의 도움을 받습니다. 늘 감사합니다. 사마열혈.